토마스머튼의생애3. 토마스는 독서와 체험을 통해 더욱더 카톨릭 신앙으로 끌리게 했다. 친구인 힌두교 수도승 브라마차리는 그에게 아우구스티노 성인의 고백록 그리고 준주 성범을 읽도록 권유하였다. 에티엔느 길송, 알더스 헉슬리, 윌리엄 블레이크와 자크 마르탱은 톰에게 하느님의 모습을 넓혀주었고 다양한 종교적 체험들을 하게 해주었다. 점차 톰은 책과 사상과 시들 그리고 이야기들, 그림과 음악, 건물, 도시, 장소, 철학 등이 은총이 일하는 자료임을 깨닫게 되었다. 그는 그의 전 삶이 하느님께로 당겨지고 있는 것을 느꼈다. 톰은 신부님을 만날 용기를 얻었고 미사에 참석하기 시작했다. 그 후 어느 날 예수회 시인인 제라드 멜리 홉킨스의 일생 이야기를 읽는 동안 탐은 그의 내적 삶이 결단을 절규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그는 이러한 움직임을 무시하려 했으나 그것들이 더 강해짐을 느꼈다. 그는 책을 내려놓고 콜롬비아 캠퍼스로부터 그는 성체교회 사제관까지 몇 블록을 걸어가 가톨릭 신자가 되겠다고 청했다. 1938년 11월 16일 콜롬비아의 몇몇 친구들은 가톨릭 교회에서 토머스 멀튼의 세례에 입회하였다. 수년간 추구한 후 그는 그리스도가 그에게 평화와 새로운 실제를 주도록 결정을 내린 것이다. 거룩함과 새로운 비전의 삶 사이의 고유한 일치로 이끄는 관상적 체험은 다만 수도자들을 위한 것뿐 아니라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모든 사람은 살아계시는 하느님 안에서 그 자신도 모르게 세상과 다른 모습과 의미를 지닌 내적인 삶을 알도록 적당한 신비스러운 경험 안에서 궁극적인 의미를 발견하도록 부름을 받는다 라고 존경할 만한 독자에서 표현했습니다. 홀로 암자에서 3년 동안 살면서 이 트라피스트 수도자는 다양한 삶의 여정을 겪은 사람들, 다양한 문화와 종교를 가진 사람들 모두와 소통하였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가 인격적으로 그들의 가장 깊은 요구를 말하고 있다고 느꼈다. 그는 결코 추종자를 원하지 않았지만 토머스 멀튼은 가장 사랑받고 가장 영향을 끼치는 영적인 스승의 한 사람이 되었다. 멀튼은 기도를 통해 영적인 모험에 대하여 몰두하고 하느님과의 일치에 열정적인 한 인간을 그의 작품 속에서 드러내고 있다.